눈에 안 보이는 이 흑암의 존재 사단은요, 여러분의 길을 막는 것이 목표입니다. 굉장히 좋은 것을 주면서 막아요. 그게 뭡니까? 우상입니다. 종교입니다. 문화입니다. If you g o i n to church in your church go without knowing the gospel that's the same thing as religion it just becomes a culture. 틀린 거를 딱 주는 거예요. He gives you the incorrect things. 이렇게 해서 인간을 무너뜨려고는 것이 성경에만 말씀하고 있는 사단의 전략입니다. And Satan tries to break down the people and that is a strategy of Satan that is only recorded in the Bible. 사단이 성도를 공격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굉장히 적업이지. 왜 모세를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They should believe in God, not Moses. 모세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주의 종에 불과합니다. 모세가 없으면 안 됩니까? 모세가 늦게 오면 안 됩니까? 이게 오늘날의 신자들이에요. 애굽에 있을 때에 금송아지, 황소 숭기는 걸 많이 봤어요. Now, Egypt, 우리의 가지고 있는 과거습관을요 사단 알고. All the habits that are imprinted us in the past say to n o w s that he uses us to... 그 중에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예요. And so something as grave as this took place. 가 어떻겠습니까? What did Moses do? 자제니다 Number one. 1. 하나님의 은약을 딱 잡은 거예요. He held to the covenant of God. 여러분, 도대체 안 맞는 말처럼 보이죠? 여러분이 어려울 때 하나님의 은약을 붙잡아요 It makes no sense that you hold on to God's covenant when it hardships come to you. 그때 어떻게 된는지니까 you know become... 흑암에서 해방되버립 여러분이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순간 흑암에서는 해방되버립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말이요 그러니까 용서해 달라고 so 여러분, 여러분이 아무리 위급한 일을 당하거나 잡곡한 일을 당할 때 언약을 잡으세요. 이 언약은 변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언약 기도를 시작했는니다 어미 심장은 말했습니다. 주의의 종 아브라함 이삭 야곱 만그러고 이스라엘에게 맹세하셨습니까? He said, "It was you that promised to your servant s Abraham." 주께서 주의 이름을 가르켜 맹세하셨네. It's a Lord teaching your name. You you said this and you promised this. 우리를 하늘의 별과 같이 만들 것이라고 약속하셨네. And you promised me that you'll make us like the stars in the sky. 이 땅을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주신다고 말씀하셨네. And you said that you'll give this land to us an d i n h e r i t it to us. 은약 기도를 한 거예요. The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은약 잡으세요. 반드시 그 상황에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걸 딱 잡아요. 약 잡았으면, 그 은약이 올바른 은약이라면 은약 기도가 되어져요. If you have held to the covenant and it's the correct covenant, then the covenantal prayer must take place. 낙심하지 말고 잡으세요. Do not be deceived. Do not be discouraged. 마지막 세 번째 기도가 뭡니까? And then what is the third, the last prayer? 회개 기도를. It was the repentance prayer. 회개 기도. It was a prayer of repentance. 정말로. He said, 나를 불러가십시오. 그렇죠. 내 이름을 빼세요. 이 정도 회개했다는 거죠. 여러분이 회개 기도할 때두 가지 일이 벌어집니다. And so when you give your do 하나님이 뜻을 돌리시다 고돼있습니 이때 허감은 물을 부는 겁니다. And then secondly, comes to its 여러분 지금이라도 작고 큰것 모든 것에 언약 잡으세요. So 그러고 뭡니까? 언약 기도를 하세요. Pray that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다는 걸 깨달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을 깨달을 때요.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 오늘 여러분은 중요한 결론을 내리셔야 됩니다. Today you must come to a very 나의 적오함을 치유하자. 여러분 세 가지를 치유해야 돼요. And we must heal three 나를 치유하고, we have to heal 여러분이 교회를 치유하고, 교회를 치유하려면 기다려야 됩니다. 수십 년의 습관 가진 사람들이 각각이 모인 게 교회입니다. Years years 이들이 사단의 신부름 하지 않도록 여러분이 치유해요. 야더 so 중요한 건 뭡니까? 광야가 아닙니다. 세상을 치유해라. 뭐? 우리는. 이 영적 세계가 뭔지 왜 우상숭배하지 말라는지를 알아야 돼요. 오늘 언약 잡으시는데 여섯 동안에 기도할 수 있도록 잡으세요. 모든 멸망 현장에 하나님의 뜻으로 허감이 멸망이 바뀌도록 응답 받으세요. 그게 이번 주 메시지입니다. That is this week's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딱 은약을 잡으셔야 돼요无은약을 그 잡으면요, 일주일 동안 신기한 걸 보게 됩니다如果你持定中你看到非常神奇的일 동안 기도로 연결돼요 그럼 신기하게 일

我要这样,我再做判断,或者做,呃,决定之前, 그게 맞나 안 맞나는 일주일 지나보면 압니다 우리의 주인은 우리의 주인은 우리의 주주인지 우리의 주인은 우리의 주인은 우리의 주인은 우리의 주인은 우리의 주인은 우 주인은 우리의 주인은 우주주주

各位，你们真的遇到困难的时候，不要呃这样手忙脚乱地抓住话语，而是要抓住前头神跟你约定的那样的话语。똑똑各位，如果说现在世上是因着那些聪明的人改变世界的话，那么那些人都是拥有福音英雄的人。所以各位，你们要正确持定英雄。

여러분이 살고 있는 각 집에서 회막을 향한 경배할 수 있는 성전을 지어라. 망에 처했는데 그 사람들을 살릴 수 있도록 여러분 하나님 구해주신 거예요. 은총이라. 재앙을 만났는데 만인이 쓰러진단 말이오 그들을 살릴 수 있도록 여러분 하나님이 건져주신 거예요. 은총. 但是神救你是什恩啊여러분이지금까지 했던 모든 저주 죄를 없애주겠다从现在呃到在各位一切그걸 보고 긍휼이라고 합니다 这个称为联名. 이거 하는 곳이 성전입니다. 就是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할것다 이 해막을 그림을 그리려고 합니다. 주시야 장여러분 예배당은 여기 있지만 우리는 멀치다 보면 보좌를 바라보는 거요그러면너리바당 그렇죠? 자, 그렇죠? 우리 자리에 리 대신에 냐바우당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루러 간다니까요. 지 여러분이 예배당에 모여서 성도끼리 예배하는 것은 하늘 보좌의 축복을 보고 누리는 거요 리 우리 이거다 저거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산업에 하나님의 보좌의능이 나타 그게응답에요不是也不是那而是在你之中有了神就是一的이 성막의 그림을 그리라. 에有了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을 주시면서요. 중요한 그림을 그리 <웃음> <웃음> 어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조금만 언약 딱 제대로 잡으면요 반드시 옵니다其实并不难各位今天稍微持定住应许的话一定会过来예 <laughs> 여러분이 사람 말 듣고 낚심만안 해도 옵니다. 各位，你听了人的话，不至于灰心也是那样的英语会过来。我们的话我总是错的。我在黑暗之中，神的话语是正确的，但是我们总是失去神的话语。我能做的只有这个呀。就是作为福音的树林的顶峰。我做的也是仅有这一个而已。可是渐渐发展，这个，另外，那件是更重要的。 除此之外또 점점점 응답하기를 내가 여러분 위해서 섬길 수 있는 거는 이거 이거라 해야 된다. 이除了这个福音的顶峰没有别的그때부터요 제가 기도의 그림을 그린 겁니다从那我开始描告的복음 영적 서비스 기도의 그림을 그린데 정확한 제목들이 만들어졌어요. 我制定出了福音树林的顶峰这样祷告的蓝图的之后，呃，<coughs> 神给了我正确的题目。나는여러분我每天在祷告当中见各位，祷告的旅行。各位，你们拿着一个祷告题目继续不断的做祷告的话，可以享受很多的部分。 응、 虽然有这样的祷告应允，但是我会使用祷告的权柄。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이 언약 잡고 힘얻어야 돼요. 이시一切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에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시간시시에에에시시 就是你们正确吃进去信息，好好吃这种信息，得到力量吧。이두개사이에있는것이현장이고삶이고이십삼입니다。在早晚之间的这些就是什么呢？是我的现场，是生活，是二十四。各位，你们不要受试探，不要去失言，而是你们去试一试吧。반드시여러분새인생을살게됩니다。你们人生会有展开全新的开始。